아빠 찍어줘.
찍히고 있는 건가?
점심은 합천국밥 수육백반 시켰어요. 음. 여기는 깍두기를 먹어야 돼. 음.
아, 온지 몇 분 안 되는데. 마파라면 제일 먹겠는가 보다.
큰딸이 설렁탕 좋아해서 국물 부산에서 제일 맛있는 국밥집 왔는데 부추 넣고 싶으면은 국물에다 부추 넣어.
깔국수 같은
밥을 먹었으니까 커피를 사줘야죠 또. 와, 막내딸이 골랐는데 엄청 산속에 있어. 대박 예쁘네. 이 층에서 보니까 다 예쁘네. 맛은 보자. 저녁은 집 앞에 만두 가게 줄 서 있는 거 보더니 집에서 만두 먹자고 하네요. 하는데 삼십 분이나 기다렸어요. 저녁이 돼서 퇴근길에 애들 먹으라고 만두 사가는 아빠 느낌이 드는데 우리랑 만두 같이 먹는다 그래서 끓이는 중이에요. 크라운티친이 이번에 오픈한 거야?
응, 새로 나온 거.
음.
내가 박현준 제대로 손 이거 박현준 휴대폰이거든? 내가 사진이랑 메시지 확실히 다 지울게.
같은데?
어? 사진은 다 지웠고 이제 메시지도 다 지울게. 다 지웠어. 미션 완료.
아니 잠깐.
그럼 이게 누구야?
자기가 스스로 한 거 아니야? 혼자 쇼했네. 어. 얘가 박현준이야?
근데 셀카 지금 셀카 찍고 있는 거고 앞으로 아픈 척 이렇게 하고
그치?
보여?
손을 바꾸고.
제대로 손
내가 박현준 제대로 뽑았어. 근데 한숨밖에 안 나오잖아.
미션 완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얘기해봐요. 이러다가 지금 강성전 안 만났더니 데이트를 하자 했더니 알겠다 해놓고는 바로 안 만나겠대. 갑자기 바빠졌대. 그래서 아, 좀 짜증이 나더라고. 어떡하지 하던데 편의점 앞에서. 그래서 나는 어차피 이겁니다 하다 보니 그렇게 둘이서 위스키를 한 잔 하기로 했는데 기억이 끊겨버린 거야. 아마 같은 약을 쓰지 않았나 싶어요. 아, 오케이 하고 바이바이 했어요. 근데 뭐 연락이 안 오네. 아까 보고.